자, 안녕하세요. 임성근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된장 칼국수 혹시 드셔보셨나요? 아니면 보신 적 있나요? 사실 제주도 쪽에 가면 이 된장을 풀어가지고 칼국수를 끓이는데 그 맛이 기가 막혀요. 특히 영업집 하시는 분들은 이 된장 칼국수를 가지고 칼국수집 하시면 아마 대박 나실 거라고 전 자신합니다. 자, 그러면 육수부터 끓여 볼게요. 이 양념장은 너무 간단해서 섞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육수 끓이는 동안에 양념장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육수는 팔백 그램 정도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이걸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끓이는 동안에, 육수가 끓는 동안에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섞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된장 칼국수니까 된장이 들어가야겠죠. 그냥 이거는 그냥 재래된장이에요. 재래된장 사십 그램 넣겠습니다. 사십 그램. 된장 가는데 고추장 가면 맛이 월등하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고추장 십 그램 이렇게 넣겠습니다. 요거는 요 멸치 육수 물이에요. 멸치, 멸치 육수물 한 삼십 그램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야 이제 면이 이렇게 이게 된장이 풀, 풀어지니까 어, 멸치 육수, 멸치 육수 삼십 그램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중간 고춧가루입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 고춧가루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춧가루 이십 그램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소고기 다시다 삼십 그램. 저 조미료 싫어 하시는 분 넣지 마세요. 근데 맛은 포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소고기 다시다 삼십 그램 넣겠습니다. 이거 소고기 다시다 삼십 그램이 절대 많은 양이 아니에요. 이 양념장의 비율을 따져보면 이게 양념장이 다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절대 많은 양은 아닙니다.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을 삼십 그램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삼십 그램. 후추는 이거 뭐 그램 수 달기 뭐 하잖아요. 그래서 한 세 꼬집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 꼬집 정도. 자, 미원 십오 그램 넣겠습니다. 근데 나는 조미료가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참치 액젓으로 맛을 내셔도 돼요. 근데 제가 원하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리는 그 맛은 안 나올 거예요. 자, 양념장 이제 완성이에요. 양념장 만드는 동안 이제 육수가 끓어요. 그러면 이 면을 어떤 분들은 면 가루를 털어서 넣는다, 털지 않고 넣는다. 이건 취향이에요. 저는 사실 칼국수 면이 좀 걸쭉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은 면을 털지 말고 넣으세요. 여기 밀가루, 밀가루를 털지 말고 넣으세요. 자, 여기다가 좀 넣어주시고요.
지금 이 육수에는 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육수에 간이 되어 있지 않아요. 면을 넣고 한 오 분 정도 풀 끓이시는 거예요. 그 후에 이 양념장으로 간을 맞추시면 되는데, 간은 마지막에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면을 만들 때 기본적으로 소금이 들어갑니다. 어떠한 면도 마찬가지예요. 뭐 냉면 이런 거 빼고 뭐 소면, 뭐 생면 이런 거 나오는 것 보면 거의 다 면을 만들 때 소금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서 면을 삶으면 여기서 간이 나오기 때문에 간은 마지막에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바지락과 내가 좋아한다 그러면 뭐 감자 좋아한다, 감자 같은 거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다 넣고요. 저는 감자를 좀 넣어볼게요. 자, 감자를 뭐 채 썰어서 넣으셔도 되고 편으로 썰어서 넣으셔도 그거는 뭐 드시는 분의 취향이니까 이렇게 그냥 편으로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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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서 넣으셔도 돼요. 좀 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근데 이거 감자가 두꺼우면 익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 감자를 끓이다가 딱 넣으면 딱 익는 속도가 딱 맞아요. 그래서 이제 면이 끓고 면 넣고 다시 이제 여기다가 저기 저 감자 넣고 바지락 넣고 여기서 오 분 정도 끓여주면 이 되는 겁니다.
국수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센 불에서 끓이면 되나요, 선생님?
오우, 당연한 얘기죠. 그러니까 이 센 불에 끓여야 면이 사실 불지가 않죠. 하다가 중간에 불 줄이면 면이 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면은 이렇게 한 번씩 들어주면 공기를 맞으면서 얘가 더 쫄깃해집니다. 글루텐이 더 쫄깃쫄깃한 이거 성분을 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쭉 끓이다가 면을 한번 딱 잡으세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라면 끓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라면 끓이다가 이러고 한번 면을 이렇게 들어 올려주죠. 공기, 공기와 노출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럼 면이 더 쫄깃쫄깃한 식감을 내죠. 저는 이제 정확하게 그람수를 한번 달아볼게요. 여러분들은 정확한 거 좋아하시죠? 그래서 정확하게 그람수 달아가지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저는 한 오십 그램 넣어볼게요. 와씨, 왜 이렇게 많이 나와? <laughs> 자, 저는 한 오십 그램을 한번 넣어볼게요. 오십 그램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그 입맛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넣지 마시고 두 번에 나눠서 넣으세요. 모든 음식은 이렇게 나눠서 해야 실패가 없는 겁니다. 자, 어느 정도 면이 쫙 풀어졌죠, 이렇게.
자, 아, 이렇게 보면 가운데 익지가 않으면 가운데 날가루가 보입니다.
면이 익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쭉 들어 올리면 투명하게 보이면 면이 익은 거예요. 지금 익었죠? 처음에 딱 들어 올리면 하얗게 보이는데 조금만 한 오 초 정도만 있으면 이렇게 투명하게 보여요.
젓가락이 비치네요.
그렇죠? 그러면 면이 익은 거예요. 자, 그럴 때 간을 딱 해주시는데 이거를 두 번에서 나눠 쓰세요. 왜? 난 제가 여러분의 그 입맛을 잘 모르잖아요. 자, 이렇게 이거 된장 칼국수, 이거 이 마력에서 못 빠져나옵니다. 이거 엄청 맛있어요. 아우, 오십 그램 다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지금 저는 사십 그램 정도 넣었는데 어, 제 입에는 오십 그램 다 넣어도 마-, 맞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한 사십 그램 정도만 넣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런 걸 보고 박수친, 와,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거 마지막으로 파 좀 송송송송 쓸어서 파 올리시고, 여기다가 김가루는 취향인데 저는 김가루 넣는 게 칼국수에는 저는 김가루 빠지면 왠지 안 꼽는 찐빵 같아요. 그래서 구운 김이에요. 구운 김은 날김 넣으면 비린내 나니까 구움을 하, 김을 조미되지 않은 김을 구워서 이렇게 올리시고, 그 다음에 빠지지 않는 게 있죠. 김 올라가면 거의 이거는 어, 반드시 따라가는 것 중에 하나인데, 자, 깨예요. 그냥 통깨 넣지 마시고 깨를 빠세요. 그래서 한 한 큰술 정도만 이렇게 빠시면 이렇게 깨가 빠져요. 깨는 빠야 이게 고소한 맛이 나오잖아요. 응? 요렇게. 이 계절에 꼭 진짜 이런 음식은 먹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정말 맛있는 된장칼국수 한번 같이 한번 드실래요?
갑니다. 스타. 스타, 스타, 스타.